가족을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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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사랑합니다.
뭐야, 그만 주는 거.
아, 준다고?
하나만 더 줘.
어머나.
응?
이거 먹어보고 해.
응, 좀 아빠 거 한 번만 찍어봐.
여보 먹어보고.
그거를 왜? 뭐야?
왜? 그 뭐야?
몰라.
아윤이가 준 선물이래. 이 안에 있어.
아, 아빠 거 한 번만 찍어 먹어봐.
야, 이거 뚜껑 덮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찍어 먹어봐.
어? 어머나 세상에. 어머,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아윤 동생이 생겼습니다.
어!
오!
야,
우와.
야,
어, 축하합니다.
야. 몇 주?
아직 아, 병원도 안 가봤어.
우리 막내.
음.
월요일 날 알았어.
월요일 날? 어, 잘했다.
잘했어.
참 예쁜가 하다.
잘했다, 잘했다.
애썼네.
아이고, 그 저렇게 심술을 부린가 봐.
이쁘다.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울었어? <laughs> 왜 울어? 또.
아니, 시삼, 삼월.
월요일 날 왔어, 이번 주 월요일 날.
월요일 알았는데 아니 그거를 해, 해봤는데.
또 하나 내려갔네. 저기 됐다네. 어, 정신이라네. 내 쪽으로 더 주는 거네.
애기야, 애기야. <laughs> 응, 애기네.
매화마을도 뭐 이게 아무튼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뭐야, 이번 주도 그냥 오지 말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아윤이가 열어줘.
이.
아윤이가 선물 가져줘. 할머니 할아버지 준다고.
빨리 같이 봐봐. 아윤이가 열어줘, 열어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 아니 열어. 아윤이가.
짜잔, 열어주세요. 아윤이가 만든 거.
이게 뭐야?
뭐야 그게?
밑에 선물이 더 있어.
우유?
뭐야? 임신. 어? 야, 애기 가졌어? 어?
아윤이 동생 생겼어요.
와! 축하 축하! 엄마, 아윤아! 아이고, 아이고, 그 뭐야?
뭐야 그게?
엄마 큰일 했네, 엄마 아빠.
십일월 십사일 예정일이래.
십일월 십사일?
어.
아, 축하한다, 야. 아윤아.
아윤이가 알려준다 했어. 와서 보래.
어, 그게 뭐야? 아윤이 동생 생겼어? 이야, 세상에. 아이고, 그러면 몇 개월 차이 나냐, 우리 아윤이하고?
몇 개월 뭐, 뭐 한 이십칠, 이십칠.
음. 아니, 올해 나니까 아윤이 세 살 때 낳잖아. 두 살 차이 나네.
음.
오. 아, 뭐야, 아윤아? 어?
아가지, 아가, 할머. 아가.
아가, 아기, 아기.
아가.
아가, 아가.
지금 몇 주야, 그럼 지금?
예뻐? 음. 음, 빨간 꽃, 주황 꽃, 응, 하얀 꽃, 핑크색 꽃, 꽃, 꽃.
어, 이거 뭐야? 새로 생겼어. 이거 뭐야? 이것도 새로 생겼어.
이 옷도 좀 봐.
이런 건 줬었어. 근데 옷이 디자인이 바뀌었어. 어, 모이몰른인데?
호호호.
예전에는 무슨 두꺼운 그런 거 줬었는데. 근데 또 두 번째인데도 막 뭔가 <laughs> 기분이 이상한. 맞지?
그래? 근데 좀 그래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좀 아윤이 때보다는 좀 익숙한 그 느낌?
예상했지만 아, 그래도 너는 좀 떨렸어.
그래? 아니 첫째 때는 약간 첫째 때는 그냥 울컥했잖아.
그리고 들으니까 약간 울컥했고.
심장 소리 들었을 때.
아, 그치. 근데 그때는 막 얼떨떨했는데 지금은 그냥 알지만 그래도 혹시 잘했을까? 이런 생각이 엄청 많이, 어어.
어 그냥 나 안도? 그냥 안도? 잘.
막 보는데 안 보이는 거야. 처음, 처음에.
언제 아까 아까
그래서, 아, 씨, 막 이랬는데.
아까 나 들어와서?
아니, 어, 해서 하는데 이제 찾았잖아. 찾을 때 뭔가 그냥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숨어 있네.
신기해.
막 참기름 뭔가 냄새가 나지.
어.
보건소에서.